됐어. 좋아, 수비. 수비 빡세게. 수비 좋다. 수비 좋다. 태원준, 네가 막는다며, 임마. 패스 돌려. 무리야, 무리. 아이, 지친. 야, 아이, 점수차 뭔데 왜 이렇게 3점 차, 임마. 만들어. 안 돼도 되니까. 막 하지 마. 수비 빡세게 하라고, 임마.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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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이, 재현이, 수비 바꿔. 최원준 35번 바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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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번. 막질 못해. 빨리 빠져나가, 빨리 빠져나가. 그렇지, 그렇게 막아야지. 지금처럼 막아야지. 그렇지. 수비 좋다. 파란 따라가. 다 막았잖아. 야, 최원준.
나이스.
Good shot. 야, 자기 마크. 자기 마크. 수비 좋다. 아, 너무 수비 좋아. 아우. 니 혼자 구멍 낼래 계속 수비. 하지 마. 그렇지, 재원아.
아니, 이게 어떻게 파울이야.
8, 7. 현성아, 뺏는 수비하지 말고 지키는 수비, 지키는 수비. 현성아, 뺏는 수비하지 말고. 뺏는 수비하지 말라고. 현성아, 뺏는 수비하지 말라고. 지키라고 계속.
이게
뺏지 말고 지키라고 계속. 밖에 놔두고 제치지 말고, 자, 뺏지 말고 지켜.
이게 파울 아니야?
바꿔, 바꿔! 오케이, 집중, 집중! 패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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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로. 그렇지, 넓게. 그렇지, 얼마나 좋아, 지금. 정우야, 안에 또 볐어. 오케이. 주고, 천천히. 11초, 11초. 아, 진짜 집중해, 진짜 시들아. 아, 왜 이렇게 멈춰, 임마. 리바운드 어디서 뛰고. 재현아, 수비 바뀌면 니거 막아야 돼. 이거 먹히면 타임 할게. 이거 안 돼. 찬스. 돈다. 야, 진짜, 진짜, 진짜. 타임이요, 타임이요. 타임이요, 타임. 타임이요, 내가. 야, 흐름 바꿔! 괜찮아, 8분 남았어. 천천히 해봐, 해봐, 해봐. 1대1 하지 말고. 빨리 나. 반대 돌려. 해봐. 더 들어가서 해봐. 야, 수비 하나 해봐. 공격 안 되니까.
또 도입하고요? 아, 그래, 그래. 한정민이요? 한정민. 나이스. 오케이!
아, 급했어. 천천히, 천천히. 너가 작잖아. 아, 집중 좀 해. 스텝이 진짜. 아, 야, 바꿔. 나가. 최원진이랑 바꿔.
현준!
아니, 야, 상대는 지금, 야, 지금 연속 두 게임 뛰는데 니네는 왜 이렇게 못해, 임마. 최원준 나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뭐야, 빨리, 빨리 가. 가, 빨리 가, 빨리 가. 그렇지. 주고.
아니, 아이, 볼 너무 지금. 정민이 거, 정민이 거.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길어. 패스 돌려야 돼. 패스 돌리든지 스크린 걸든지. 야, 너무 혼자야 지금 못 쟀죠. 나이스. 타임이야, 타임. 그렇지. 정민아 수비 좋다.
오케이.
정우야 빨리빨리 줘버려 그냥. 그렇지. 그렇지. And one. 오케이. 이렇게 해야지. 네가 1대1을 못해. 다 밀어. 잘했어, 잘했어. 야, good 패스. 기본 스텝 지켜서 하라고. 급하게 하지 말고. 너 어차피 스피드로 안 지치잖아. 스피드로 안 지치잖아. 잡아서 이게 잽. 이거 못해? 이거 맨날 하는 사람인데? 어?
나이스.
이거. 야, 이제 흐름 왔어 한번. 야, 이 흐름 잘 살려. 무리하지 말라고. 주라고 빨리빨리. 지금 봐봐.
나이스.
야, 이제 두 골 차야. 흐름 잡았어. 천천히 천천히. 니네 공격하라고. 야, 한경민. 야, 그렇지. 야, 이재현. 돌아와. 이재현 돌아와. 야, 정민아. 정민이. 런. 야, 한경민.
정훈 슛!
한경민. 아니, 좋아. 아, 패스. 받아줘. 발 대줘. 뛰어, 임마. 움직여.
4, 3.
좋아. 끝까지 해. 그래. 그렇게. 야, 걸어줘. 스크린 걸어. 스크린. 스크린 걸어. 해. 오케이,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해. 아무튼 해. 야, 정우야. 받아주고. 야, 정민이 도는 거 봐주라고. 재현아, 계속 봐, 계속 봐. 정민아! 봐봐. 야, 너 올라가. 천천히 올라가. 올려.
슛.
다시, 다시.
슛.
정민이 돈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그렇게. 지금처럼 그렇게. 지금처럼 그렇게. 정민이 수비 좋다. 정민이 수비 좋아.
나이스.
됐어.
와!
지금처럼 하면 흐름 바뀌었잖아. 좋아, 좋아. 수비 더 빡세게, 앞선 더 빡세게. 거기 슛 없잖아, 쳐줘. 거기 슛 쳐줘도 돼. 거기 슛 막아, 슛 막아, 슛. 괜찮아, 괜찮아. 나가, 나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나와서, 나와서. 줘. 빨리 나. 롤. 정민이 졌다. 아, 야. 너 벌잖아, 계속.
오케이!
야, 야, 외곽 계속 보라고, 외곽 보라고, 외곽 계속 보라고. 외곽 계속 봐줘. 야, 현승아! 현승아, 미리미리 봐! 한 골 차야. 천천히 해, 천천히. 나가, 나가, 나가. 길어!
오케이!
천천히 해도 돼.
양현우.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반대, 반대!
패스 나. 한정민. 야. 집중해, 집중. 야, 1대1 하지 마. 그냥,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정민, 롤 해, 계속 롤. 야, 지금, 야, 얘들아. 점수 봐. 한 골 차야, 한 골 차. 해봐, 해봐. 이번엔 교체 안 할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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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슛 나가야 돼. 슛 나가야 돼. 됐어, 다음 나와.
오케이!
그렇지, 1대1 하지 말고, 놔. 놔. 야, 야, 한정민 졌잖아, 또.
제발.
아, 좋아, 좋아. 던져도 돼. 지금 노마크잖아, 계속.
어?
정민아, 그냥 기다려, 기다려. 돼, 돼, 돼.
선생님, 저희 파울 4개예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정우야, 이제 이용해. 안 줘도 돼.
아, 되게 잘하는데.
리바운드 확실하게. 박스!
오케이.
빨리 나가.
현성이, 현성이, 현성이!
현석아, 이때 해. 그렇지. 어, 파울! Oh my Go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나이스, 나이스. 양현성, 양현성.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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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자신있게, 자신있게. 와! 이렇게 안 하는 게 어떻게 해.
오케이!
아.
역전!
현성아, 나이스 패스.
현성이 아까 어떻게 하는지 알지? 압박하면 저쪽에서. 수비 들어가, 수비 들어가, 수비 들어가. 슛 봐야 돼, 그쪽에. 슛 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야, 파울하지 마! 잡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앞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무리하지 말라고, 무리하지 마. 볼 나, 빨리 나! 야, 함정인 봐, 찬스. 게임 끝.
들어가.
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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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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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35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현성아. 아, 레이업 아무도 없는데 더 들어가서. 야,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지금 파울 5개인데.
아이, 진짜. 야, 뭐야, 얘네 왜 이래.
나이스!
진짜 괜찮아, 현성아. 괜찮아, 괜찮아. 이기고 있어. 현성이 받을 준비하고 있어, 이제. 천천히, 넓게 가, 넓게 가. 멀리 가다 줘. 1대1 하지 말고, 볼 나와, 빨리빨리. 걸려. 끝내! 아, 좀 끝내! 야, 시간 있어! 1대1 하지 말고. 야, 움직여, 움직여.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수비 봐!
수비해!
야! 야! 야, 수비! 아, 진짜 몇 번을 끝낼 수 있었는데. 와, 진짜 미쳐버려. 안 되네. 저기 들어가야 되네. 밀까요? 밀 것 같은데? 자세가 좋은데? 자세가 좋은데? 타임 없죠, 이제? 야, 이제 타임 없다! 야, 이제 타임 없어!
오케이!
니네끼리 해야 돼! 함정민 자신있게 못 넣어도 돼. 그래, 현성이가 줘. 바꿔. 그렇지. 동점이야, 동점! 해봐, 해봐, 해봐. 천천히, 천천히. 스크린.
제발.
야, 씨, 왜 3점 쏴, 이 진짜.
나이스! 끝내! 오! 야, 끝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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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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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야, 좋아. 3점을 왜 쏴? 이게 동점인데. 야, 야, 야! 재현아! 준비야, 2대2. 이게 먼저 받아. 먼저 받아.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야, 시간 보내! 더 보내, 더 보내! 더 보내, 줘! 수비 줘! 내가 해줄게.
9, 8, 7.
기다려, 8, 하지마, 하지마! 6, 5, 해! 4, 5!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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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끝까지, 끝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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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재현아! 한정민! 야, 한정민, 한정민. 야, 한정민, 한정민.
저희 공격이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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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정민! 야, 여기, 여기! 여기, 재현아, 여기!
맞아, 맞아. 4초야, 4초!
재현이, 재현이. 한정민, 한정민, 한정민. 아니, 왜? 아, 여기, 여기. 야, 한정민, 조용히. 현성아! 정민이 보는 거 봐, 좀.
쌤.
아, 좋다, 좋아, 좋아, 공격 좋아!
쌤. 쌤, 호준이 연습 게임 할 때 농구화랑 유니폼 어떻게 하네요?
아, 앉아, 집중해, 집중, 집중. 수비! 수비!
오케이.
오!
나이스!
Good shot!
쌤, 백골이에요.
괜찮아, 괜찮아. 야, 수비 해줘! 수비 다 나가줘! 현성이 땡겨! 됐어, 한정민 가지마! 볼 따라가! 나가! 됐어, 됐어, 됐어! 이거 됐잖아. 그렇지. 그렇지. 재현아, 너무 일찍 뛰어! 재현아, 너무 일찍 뛰어, 점프가! 재현이 뛸 수 있어? 나와봐. 나와봐. 이런 거 이겨내라고, 이런 거 이겨내라고, 임마.
나이스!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짧아!
정우, 정우.
정우야, 1대1 되겠어. 아! 천천히 해도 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정우 넘겼다. 정우야, 가. 해봐. 1대1 느리잖아, 달리기. 어?
뭐.
걸렸다. 오케이. 야, 나와. 한정민 나와. 이제 지쳤어, 나와. 나와. 체인지요. 재현아, 천천히 건져, 천천히. 야야야, 정우야, 네가 올라와. 정우가 올라와. 야, 2-3야, 원준아. 원준아, 너 데려가. 정우야, 네가 들어가.
더 가지마, 더 가지마. 나이스.
야, 재현아, 그리고 천천히 해. 천천히. 야야, 집중. 홀컵. 찬스. 찬스. 해봐! 해! 아! 해, 해봐. 던져, 던져, 던져. 니들 던져. 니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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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야, 잘하고 있어. 좀만 더 뛰어. 집중해. 정우 앞이야. 수비 빡세게. 나가! 밑선 잘 봐. 야! 다음 나와! 다음 나와! 다음 나와!
아,
제발.
오케이.
야!
아,
해봐, 해봐. 누군가 해야 돼. 공격해야 돼. 8, 7, 6, 5, 4, 3, 2.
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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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